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친구 이지입니다. 지금 이제 덩따따 궁타궁과 따궁 궁따궁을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 왜 덩 따따 궁따쿵, 그러니까 덩 따따 궁따쿵, 덩 따따 궁따쿵, 덩 따따 궁따쿵, 덩 따따 궁따쿵, 따궁 궁따궁, 따궁 궁따궁, 덩 따따 궁따쿵, 덩 따따 궁따쿵, 덩 따따 궁따쿵 이렇게 됩니다. 어, 근데 좀 뭐라고 할까요? 제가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 여러 가지 것들을 다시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했고요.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한테 편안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말들인 것 같아요. 어, 이게 정확한 의미로 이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생님들이 만약에 한다고 하면, 음, 그러니까 저도, 아, 이 말씀이 빠진 것 같아요. 초, 초반에 어떤 거냐면, 제가 이거를, 어, 그, 뭐 이렇게 막 한 제가 사물장구로 한 오 년 내지 육 년 동안 해갖고, 뭐 이제 그 어떤 일정 수준에 올라서 이 사물장구를 가리킨 건 아닙니다. 네. <laughs> 어쩌면 욕하시거나 어떻게 너 저렇게 할 수 있지 그렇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음, 그 뭐라고 할까요? 그래도 항상 중요한 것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게 만약에 성인들한테 가면요, 덩 따따 궁따궁입니다. 그리고 덩 이렇게 해갖고 덩 따따 궁따쿵, 자, 이거는 이렇게 같이 치는 건 덩이고요. 하나 치는 건 따고요. 이렇게 치는 건 궁이고 넘어가면 쿵이 됩니다. 이렇게 설명만 하고 그렇게 해서 바로 해서 넘어가면 그 초등학교 아이들도 이해가 금방 되고요. 중학교나 고등학교나 성인들이나 그 지능적이, 지능이 이렇게 떨어진다거나 몸이 떨어진다거나 이렇질 않아요. 근데 이제 노인이 되시면 일단 그 뭐라고 할까, 이렇게 그, 어, 머리에서 생각하는 이 시간적인 그 차이가 굉장히 늦어지기 때문에 아이들과 비슷해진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거 수업을 했을 때도 어, 저는 그 당시에 문화센터에서 한 일 년 정도 그 기초반 있잖아요. 기초반만 이렇게 딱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수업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가지고 뭐 막, 어? 당신 말이야. 어? 이리 오세요. 그 딸을 갖다가 어떻게 이렇게 치면서 정확하게 치지 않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그따위로 합니까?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어요. 제가 이 얘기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러분한테 드리는 얘기는 자신감을 가지시라는 얘기예요. 나가서 이렇게 가리키는 거는 그분들을 저희가 그 공연, 공연 팀을 만들어가지고 바깥에 막 방송국에 나가서 공연을 하고 또 어디 가서 막 이렇게 진짜 막, 음, 막 이렇게 뒤풀이를 하면서 그렇게 굉장히 멋지게 공연해주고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어르신들의 목표는요, 그냥 덩 그냥 같이 치고 따 그냥 치고 이렇게 치고, 근데 이렇게 막 이것도 막 이렇게 따도 이렇게 이렇게 왜 그 아무리 아무리 강조를 해도 이렇게 하고 딱 하고 이렇게 짚는 거예요. 이런 거요. 디테일한 그, 어, 사물장구를 배우신다고 한다면 굉장히 중요한 타법 연습이나 이런 게 정확한 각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걸 바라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열 명이 있다 그러면 <laughs> 두 명만 대충 이거 흉내를 내도 이게 좀 굉장히 좀 어설프게 치시고 정말 정확하게 못 치시거든요. 뭐 어떤 분들은 그냥 계속 이러세요. 그냥 신난다고 따 해도 이러고 저기 해도 이러고. 그런데 이렇게 할 때 어르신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아, 좀 잘 좀 하시죠. 자, 덩 치세요. 덩 다 같이 쳐야 됩니다. 자, 자, 덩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즐겁게 하다 보면 즐겁고 못해도 좋고 틀리면 어떻습니까? 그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는요, 그것도 한 이렇게 우스워 보이는 덩따따지만요, 그 외에 한 세 번 정도만 알려줘도 성인들은 덩 따따 궁따 쿵, 덩 따따 궁따 쿵 바로 나옵니다. 예, 그럴 때는 이제 그 사물장구를 열심히 하셨던 그런 그 현장에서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이 되시는 분들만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덩 따따 궁따쿵을 하나 만드는데, 저는 그 주간보호센터의 그 어르신들이 상당히 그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들이세요. 상태가 너무 좋으세요. 그래도 덩 따따 궁따쿵 따궁 궁따쿵 이렇게 붙여서 할 수 있기까지가 한 석 달에서 넉 달 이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음 주 일주일 후에 가서 가르칠 때 또 왕창 잊어버리셨어요. 생각 안 납니다. 그런데요, 그냥 왜, 음, 그러니까 왜, 궁, 딱, 지금은 이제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오른손 왼손 제, 제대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오른손으로 열채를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설명을 하기 위한 거니까, 네, 이해해 주시고, 어, 궁, 따, 쿵을 설명하면서 어떻게 설명했냐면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따, 궁도 있거든요. 따, 궁이라면 왼손, 오른손. 근데 왜 그 이거를 또 얻기 위해서 또 했었던 게 한 오 분 가까이는 도입을 그냥, 그냥 많이 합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궁, 따, 궁, 따, 궁, 따 이런 식으로 따, 궁, 따, 궁, 왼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게 그 왜 군인이셨던 남자분들은 이제 다들 그렇게 갔다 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어렸을 때는 왜 그 이렇게 왜 그 군인들 흉내 낸다 그럴까? 군인 놀이 한다 그럴까? 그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런 게 그 좀 귀에 익을 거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궁따, 궁이라는 그 첫 번째 아이, 두 번째 아이는 따, 얘가 두 번째 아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그 구궁따궁 하나만 설명하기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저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똑똑 두드리잖아요. 똑똑 똑똑 하는 그 똑똑이라고 생각했어요. 똑똑 있냐? 이거는 이제 뭐냐면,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그 스토리나 그 이야기를 거기에 집어넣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어, 그 동영상이 어르, 그 요양원에 있는 그 동영상의 샘플이 있기 때문에 그 수업 모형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요양원에서는 이거를 하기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그 초점을 이렇게 맞춰서 하지만 유치원 선생님들이라면 뭐 궁따궁, 궁따궁, 따궁, 궁따궁 이런 거를 음, 유치원 아이들에 맞게 이렇게 말을 만드시라는 거죠. 구궁따궁 같은 경우에는 되게 느리게 했어요. 이거를 한 뭐 거의 구궁따궁 하나만 뭐 한 오 분, 십 분 정도 합니다. 지금 이제 동영상도 지금은 축약해서 십 분 이내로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그 저기 하는 것보다 상당히 느리고요. 예를 들어서, 음, 구궁따궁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똑똑, 그리고 왜 그 화장실이라고 그랬어요. 여자 화장실은 항상 좀 휴게실 가면 많이 막혀요. 많이 밀려가지고 오 분도 좋아, 십 분도 좋아 이렇게 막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있냐? 있냐? 이거를 왜? 어, 야, 똑똑, 똑똑. 야, 사람 있냐? 바빠. 어, 화장실 빨리 가야 돼. 막 이런 걸로 만든 거거든요. 똑똑, 있냐? 이거를 왜 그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너 있냐? 야, 야, 똑똑 나와, 나와.
나와 똑똑 있냐? 사람 있냐? 똑똑 사람 있냐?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구궁따궁이 이거예요. 똑똑 있냐? 근데 여자 화장실이 꽉 찼어요. 너무너무 꽉 차서 없어요. 그래서 남자 화장실 넘어갑니다. 가끔 그럴 수 있어요. 남자들 이렇게 막 잠깐 좀 해주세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바깥에서 지키고, 왜냐면 남자 화장실들은 금방금방 이렇게 저희가 되는데 여자 화장실 항상 밀려있거든요. 안 그러면 막 한 시간씩 밀려있거든요. 그래서 남자 화장실 갔어요. 이렇게 샥샥 보다가 설명도 그렇게 해요. 싹싹 이렇게 보다가 있냐? 이제 그러고 나서 남자 화장실도 꽉 찼어요. 있냐? 있냐? 이 어떤 그 중요한 거는 어떤 스토리를 넣어서 상당히 그 왜 덩따따 궁따궁에서 어르신들이나 초등학생 다른 곳에서도요. 덩따따 궁따궁 하나 이렇게 스탑으로 이렇게 하나 가리키는 거예요. 세트로. 그거를 반을 자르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저는 잘랐어요. 그랬더니 그게 교육이 가능하더라고요. 어르신들이 덩따따 궁따궁 치세요 그러면 벌써 많아요. 덩따따하고 궁따궁이 있고 덩따따가 있어요. 근데 덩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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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궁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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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궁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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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연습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음, 어르신들은 뭐라고 할까요? 익혀지더라고요. 덩따따는 조금 만만해요. 덩따따, 따궁 이런 건 좀 만만해요. 보세요. 그러니까 자, 이제 성인들, 성인들 버전입니다. 그 비교를 좀 해주세요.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설명하는 방식도 좀 이렇게 모델링 하기 위해서 저기 하는 거죠. 사실 제가 지금 음, 그 다른 사물장구 비디오를 보면요. 덩 따따 궁따궁 자 이렇게 합니다. 덩, 따, 덩 이런 식으로요. 따 이런 식으로 궁따궁이나 구궁따궁은 다 이렇게 열체편으로 넘어가서 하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자 이제 덩덩따 구궁따궁입니다. 구궁은 구궁따궁입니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 저기를 하게 되면 그냥 통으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양원이나 유치원에